또도 등장.
뭐야, 우리가 일 등인 것 같은데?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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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아, 하나 또 있다.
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. 나 위에서 사다리로 간다.
아, 저거 저 집 왜 이렇게 인기 많아?
사다리로 간다. 사다리로 간다.
쏘지 마라. 아이고.
사다리로 내렸어? 사다리 내렸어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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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네네네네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어떡하자. 어, 어, 삼촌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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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 나가 나가 나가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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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.
나가 나가 삼촌 나가 삼촌 나가. <laughs>
진정해. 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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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튄다.
이거 아니에요? 응, 프라야.
옥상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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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클.
옥상클. 그래, 이 소리 들으면 빠져야지, 정상적인 사람이라면. 어?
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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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아봐 하지 말아봐. <laughs> 어씨 개 무섭네.
<laughs>
헷갈리잖아.
아, 그런 거 지금 자꾸 시끄러워 이게 소리가.
그럼 내가 죽잖아.
이 건물 폭파시키죠 그냥?
함께 복사하자.
나는 좀 살아야지.
아이, 다음 생에 만납시다.
너 올라와봐 올라와봐.
올라가도 되는 거 맞죠?
엎드려야 돼. 올라와서 엎드려야 돼. 드라고 있고 미인 있고 그렇거든.
네, 저희 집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누구?
못 올라와. 올라오면 티나 소리.
어?
수류탄 간다.
성광? 어?
올라올라 그런다. 딱 싸가지가.
이 자식이 이 집으로 붙으라 그래?
에 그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 아니.
그거 아니야. 아, 야 뭐야 여기서 뭐 무슨 걔 변태 새끼 아니야. 어 그냥 붙여버려 씨. 꼴 받네.
삼촌 함께 폭사하자. 야, 야 내렸냐? 야!
내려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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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다.
이 새끼!
목표를 포착했다.
이 새끼가! <laughs>
예술이다 진짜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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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양반 갈 때도 예술이구만.
와, 저거 잡았어. <laughs> 아, 만족.
아, 웃긴다. 개빵 터졌네 진짜.